프레젠테이션들을 제가 보니까 야, 아직도 멀었구나 그런 생각을 들었습니다만 공부를 하니까 그래도 이 정도 나온 겁니다.
시작 한번 박수 한번 치고요.
예, 사회디자인연구소 소장 김대호입니다. 이 그림이 무슨 그림으로 보입니까?
일본, 한국.
이게 인공위성에서 약간의 한반도 상공을 해서 이 한반도와 일본을 갖다가 본 겁니다. 보다시피 서울 수도권에는 이렇게 빛의 어떤 그 빛이 집중이 돼 있고 동경도 그러하고요. 오사카 일대도 그러합니다만은 저 북한으로 가면은 평양 일대가 희미하게 이렇게 불이 있고 나머지가 거의 암흑이죠. 북한의 인공위성도 쏘고, 아, 그리고 뭐 핵개발도 했다고 합니다만은 이렇게 그 물질적 생활이 얼마나 피폐한지는 이 한 장의 사진으로 우리가 어렴풋이 짐작할 수가 있지요. 이 그림은 기본적으로 아주 단순한 그림입니다. 산, 강, 도시 그냥 모든 걸 갖다 사상하고 오로지 빛만 빛 하나만 이렇게 인공위성에서 본 거죠. 자, 이 그림은 무슨 그림으로 보입니까? 이 그림은 서울입니다.
서울, 한양. 어허허.
서울을 아주 단순화한 거죠. 그리고 서울을 핵심을 집어, 그 핵심을 갖다가 잡아낸 겁니다. 자, 서울은 이렇게 W자로 한강을 갖다가 그립니다. 이것이 서울의 핵심적 특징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그 바깥에 외사산이 있고 내사산이 있습니다. 내사산이라 하면 청와대 뒷산, 인왕산, 그리고 낙산, 그리고 남산입니다. 그리고 강남으로 오면 바둑판, 저기 현대, 그 현대, 그 현대 도시를 상징하는 바둑판이 여기 있고요. 그리고 어, 인천으로 가는 길이 있고, 그 다음에 수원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서울이라고 하는 도시의 어떤 핵심과 구조를 갖다가 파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 아주 그려놓고 보면은 콜럼버스 달걀처럼 쉽지만은 결코 아무나 그릴 수 있는 그림은 아니죠. 하지만 그려놓고 나면은 아, 서울의 얼개가 이런 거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첫 번째는 대관소찰에 관한 겁니다. 자, 이 대관소찰은 크게 보고 작은 것을 세밀하게 살펴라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이 대관소찰이라는 단어는 중국인들이나 한문에 조의 깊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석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은 이렇게 쓰고 크게 보고 작은 것을 세밀하게 살펴라라고 하면은 대부분 끄덕끄덕합니다. 그럴듯하죠. 이른바 콩글리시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은 이 대관소찰의 어떤 이 뜻은 어, 사람들이 다 이렇게 공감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방금 제가 그 보여드린 거는 바로 대관의 한 모습이죠. 인공위성을 갖다가 타고 올라가서 한반도를 갖다가 바라보니 북한과 남한이 이렇게 한쪽은 암흑, 암흑천지고 한쪽은 수도권에 엄청난 빛들이 모여있더라, 이런 거죠. 이런 것이 보이는 거죠. 우리가 항상 크게 보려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산에 올라가서 보죠. 우리가 사는 지역, 내가 사는 나라를 갖다가 보려면은 산에 올라가기도 하고 인공위성에서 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지도를 갖다 보기도 하고 또 하나 있죠. 통계를 보기도 하죠. 통계는 구체적인 어떤 그 사건, 사물을 숫자로서 아주 단순화해 놓은 거죠. 자, 우리는 이렇게 항상 대관할 때는 이렇게 좀 글로벌한 사고, 지도를 가지고 글로벌한 사고를 갖다가 전개를 합니다. 또 하나 통계를 갖다 보기도 하죠. 자, 자, 이 통계 보십시오. 이, 이 통계는 십만 명당 자살 인구를 그린 겁니다. 자, 보다시피 왼쪽으로는 이른바 left scale이죠. 이쪽은 라이트 스케일이라고 합니다. Left scale은 다섯 명, 열 명, 열다섯 명, 스무 명 이렇게 쭉 증가를 합니다. 그런데 이 라이트 스케일은 이십 명, 사십 명, 육십 명, 팔십 명, 백 명, 백이십 명 이렇게 증가를 합니다. 자, 여기서 Korea right scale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딴 나라는 left scale을 갖다가 쓰고 있습니다. 십만 명당 자살자 숫자가 한국은 스케일이 다른 나라죠. 다섯 명, 열 명, 열다섯 명 이렇게 어떤 쓰-, 쓰는 어떤 그런 지표로는 도저히 표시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라이트 스케일을 따로 만든 거죠. 한국만을 위해서. 이것이 뭘 의미하겠습니까? 자, 이 아래 표는 그 자살자의 추이입니다. 보다시피 한국은 이게 천구백팔십 년부터 해서 쭉 옵니다. 이게 천구백구십칠 년, 구십팔 년입니다. 이게.
구십 년대 그 중반까지만 해도 한국은 이 그림을 보면은 그냥 그렇게 풍랑이 거칠지 않은데 구십칠 년, 구십팔 년을 갖다가 이렇게 지나면서 한국은 자살자가 폭발적으로 증가를 합니다. 어, 그리고 이게 급격하게 감소를 했다가 다시 이천 년대 초반 들어와 가지고 딱 다시 또 이렇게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에 뭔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건. 그래서 이 대관의 관점에서 본다면은 한국 사회는 어떻게 보면은 그 지금 화산 폭발 상황인지도 모릅니다. 화산 현상이 왜 생기죠? 지각 깊숙한 데서 엄청난 어떤 단층이 있거나 아니면 지각이 충돌하거나 해서 그 엄청난 에너지가 축적돼 가지고 그것이 지진으로 화산으로 이렇게 폭발적으로 이렇게 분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한국에는 뭔가 지금 큰 어떤 이 모순 부조리가 있다. 그 안에서 에너지가 축적이 되거나 아니면 한이 축적이 되거나 눈물이 축적이 되거나 지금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통계는 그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해야 될 가장 큰 대관은 어쩌면 이건지도 모릅니다. 대한민국 어디쯤 있고 어디로 가야 하나. 이것이 가장 핵심적인 대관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 시대의 가장 핵심적인 문제, 하나는 한반도 평화 통일이고 또 다른 하나는 양극화와 일자리 문제 아니겠습니까? 자, 이 핵심적 문제를 어떻게 한번 대관을 갖다가 해볼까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대관소찰이라고 하는 그러한 시각에서 한번 살펴봅시다. 자, 세상은 너무나도 어떤 이 다양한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죠. 너무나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고요. 그래서 항상 어디를 볼 건지, 무엇을 주목할 것인지, 또는 어떤 안경이나 어떤 관점에서 볼 것인지가 대단히 중요하죠. 북한과 남한의 차이를 제도, 제도를 가지고도 볼 수도 있고, 뭐 산업을 가지고도 볼 수도 있고, 뭐 다 다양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공위성에서 밤에 이렇게 보니까 북한과 남한의 차이가 아주 경명하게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한국 사회의 어떤 핵심적인 모순 부조리를 이렇게 그 대관소찰하는 그러한 안경, 그러한 관점은 없을까요? 제가 하나 제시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정의의 여신상입니다. 보다시피 정의의 여신상은 눈을 안대로 가리고 있죠. 그리고 저울을 들고 있어요. 그리고 칼을 들고 있죠.
이 안대는, 그 눈을 가린 안대는 공평부사죠. 내하고 친한 사람인지 아닌지, 지체가 높은 사람인지 아닌지 그런 걸 가리지 않겠다는 겁니다. 저울은 죄와 벌을 달고, 그리고 이 사람의 어떤 기여, 부담, 기여나 부담을 달고, 그 다음에 그에 따른 권리 이익을 달고, 막 수많은 것을 갖다가 달죠. 그것을 갖다 균형을 갖다가 잡는 것이 저, 그 저울이죠. 그리고 칼은 어떤 단호한 처벌, 처벌이나 결단을 갖다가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이거는 그 한국 대법원에 있는 이 법의 여신입니다. 자, 법의 여신도 저울을 달고 있습니다. 근데 안대, 안대를 하고 있지는 않고 대신에 법전 들고 있습니다. 자, 공통적인 거는 저울이죠. 그렇습니다. 저울이야말로 정의의 핵심입니다. 죄와 벌, 그 사람의 어떤 기여와 권리, 부담하고 이익, 이런 것들을 갖다 다는 이 저울이 핵심입니다. 그것의 어떤 균형, 그것이 바로 정의입니다. 자, 그런 점에서 우리는 항상 정의의 어떤 우리 한국 사회가 정의의 관점에서 어떤 문제가 없는지를 갖다가 이렇게 봐야 됩니다. 저는 이 표는 그 산업연관표라고 하는 겁니다. 이른바 우리의 어떤 물질적 재생산 구조입니다. 도대체 어디서 어떤 생산을 해서 어떻게 분배가 되는지, 그리고 부가가치가 어디서 생산돼서 어떻게 분배가 되는지를 갖다가 이렇게 이 대관한 거죠. 집약한 거죠. 그 표가 바로 이 산업연관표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산업연관표를 갖다가 보지 않고 정치를 얘기하지 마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 우리의 어떤 물질적인 재생산 구조니까요. 자, 산업연관표를 빼놓고 우리는 정의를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 우리의 어떤 밥그릇입니다. 이거는 도대체 우리가 어디에서 어떻게 벌어먹고 있는지. 이거는 그 십 대 수출 품목입니다. 자, 첫 번째가 선박이죠. 오백육십오억 불을 갖다가, 어, 이천십일 년에 수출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석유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반도체, 자동차, 평판 디스플레이 및 센서, 무선통신기기, 자동차 부품, 철강판. 자, 보십시오. 여기서 중소기업들이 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겠습니까? 자, 선박 중소기업 만들 수 있을까요? 석유 제품 중소기업 만들 수 있습니까? 반도체는 어때요? 자동차 어때요? 엘시디는 어때요? 중소기업 만들 수 있습니까? 못 만들죠. 자, 여기 있는 대부분의 어떤 이 품목은 다 이른바 재벌 대기업이 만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 품목들은 중국 특수나 세계화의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급속도로 성장하고 발전하고 있습니다. 자, 양극화 왜 생기죠? 하나는 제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부를 갖다가 제가 많이 이렇게 그냥 음, 제 호주머니에 담으면 됩니다. 이른바 착취를 갖다가 많이 하면 되는 겁니다. 또 하나, 제가 해외에서 많은 부를 갖다가 이렇게 벌, 벌어와도 양극화는 심화되는 겁니다. 경제력 집중은 심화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 사회는 이 양극화에 대해 가지고 기본적으로 이른바 착취 패러다임에 입각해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른바 빨대 패러다임이죠. 재벌 대기업이 골목 상권이라든지 중소기업들을 갖다가 많이 이렇게 착취를 해서 많이 빨아가지고 양극화가 심화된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그런 측면 있습니다. 불공정 거래 심하죠. 내부자 거래 심하죠. 독과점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국은 그와 더불어 그 못지않게 기본적으로 한국은 수출에 과도하게 의존하는 거죠. 하지만은 수출에 과도하게 의존한다 그래가지고 이 수출 줄여야 되겠습니까? 아니잖아요. 자, 한국 사회의 양극화 일자리 문제를 볼 때 제일 첫 번째는 한국은 재벌 대기업이 주도할 수밖에 없고 주도하고 있는 이런 그 소수 품목, 즉 비교 우위 품목의 이 비교 우위 품목이 우리의 어떤 경제나 산업에서 차지하는 어떤 위상이 너무나 높다는 겁니다. 거기서 일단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 문제는 그것을 갖다 죽이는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는, 해결하는 것은 아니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아시다시피 우리는 그, 우리는 그, 우리 청년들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은 좋은 어떤 직장에 들어가면은 당연히 자기 처우가 근로조건이 높고 처우가 높, 높다고 생각합니다. 또 그래 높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디 대기업 가서 경비를 하면은 연봉 칠천, 팔천 받는 걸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파트 경비는 연봉 천만 원이죠. 우리는 어쨌든 간에 그거 문제를 갖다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노동의 양과 질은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기업의 그, 그 사람이 근무하는 곳의 어떤 수익성, 그리고 그 사람의 교섭력 또는 어떤 정치력에 따라 가지고 처우 차이가 천지 차이가 나고 있는 게 현실이고, 우리가 이것을 갖다 자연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런 그 이 비교 우위의 어떤 그 산업 또는 어떤 품목, 거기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높다, 그 이 근로조건이 높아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실질적으로 우리의 어떤 한국의 노동조합들은 그렇게 해서 이제 임금 인상 투쟁 또는 근로조건 개선 투쟁을 갖다가 해왔습니다. 이십 년, 이십오 년, 삼십 년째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결코 정상은 아닙니다. 우리가 항상 노동의 어떤 동일노동 동일임금을 얘기합니다. 노동의 양과 질이 같으면은 임금이 같아야 된다는 얘기인데 실제로 그거는 우리 사업장 안에서만 통용되는 얘기죠. 원래 동일노동 동일임금이라고 하는 산업장, 사업장 안에서 일어나는 얘기가 아니었습니다. 그 사람이 경비라고 한다면 아파트 경비를 하든 아니면은 돈 많은 한국은행 경비를 하든 기본적으로 <coughs> 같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 사상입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그건 완전 실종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의 어떤 산업구조가 그러하고 그리고 우리의 어떤 그 좀 통념이 그러합니다. 좋은 기업에 가면은 근로조건이 높아야 된다고 생각을 갖다 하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당연히 이런 어떤 분야에 이런 어떤 산업이라든지 기업에서는 근로조건이 아주 높죠. 자, 또 어떻습니까? 우리 어떤 공무원들, 공무원들 임금 인상 기준 아십니까? 백 인 이상 기업의 협약임금 상승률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항상 아, 백 인 이상 기업의 팔십오 퍼센트다, 구십 퍼센트다, 구십삼 퍼센트다. 이런 식의 어떤 기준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다시피 한국에서 백 인 이상 기업이라고 하면 주도하는 거는 바로 이제 이런 기업들입니다. 이런 기업들은 가장 빨리 성장을 하고 있죠. 세계화, 자유화, 중국의 어떤 경제적 부상에 따라 가지고 가장 급격하게 성장을 하고 있는 그 집단입니다. 그런데 그 집단에 어떻게 보면은 공무원들은 업힌 겁니다. 그쪽이 자동으로 올라가면 같이 올라갑니다.
십칠 분 지났어요.
그렇습니까?
음.
십육 분 사십칠 초.
지금 얼마 남았어요?
반 정도뿐이 안 한 것
아니, 아니요.
내가 볼 때 반도 안 하신 것 같은데.
같은데.
아, 이거 심각한 문제네.
일단.
하세요.
아,
어쨌든 계속 하시죠.
빨리 해보세요.
예, 빨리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공공부문은 업힌 겁니다. 당연히 그렇다면 어느 사회든지 금융은, 금, 금, 금융은 보통 일반적인 어떤 산업이나 기업보다도 높게 돼 있습니다. 왜? 돈을 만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한국은 이렇게 비교우위 산업기업들, 그 다음에 공공부분들, 그리고 금융부분들, 이 부분들이 우리의 어떤 생산력 수준 또는 우리의 어떤 일 인당 지디피에 비해 가지고 상당히 어떤 그 근로조건 수준이 높습니다. 자, 여기서 많은 문제가 발생합니다. 자, 이건 원래 설명 안 하려고 그랬고요. 그래서 자, 한국의 부와 기회가 어디 있냐를 갖다가 이른바 대관수차를 해보면은 한국은 크게는 하나는 해외 부분입니다. 즉 수출 수입 부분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국가 부분입니다. 국가 부분에는 공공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국가가 규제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진입장벽을 갖다 쳐놓고 보호하는 영역입니다. 자, 해외 부분은 기본적으로 재벌 대기업이 주도를 갖다 하는 소수 품목이죠. 그 다음에 울산, 거제, 포항, 광양 같은 어떤 그런 도시들입니다. 이게 지역의 어떤 지역 간 격차의 어떤 원인이죠. 그 다음에 국가 부분입니다. 자, 국가 부분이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공공 부분이죠. 또 하나 국가가 규제로서 보호하는 금융, 방송, 통신, 의료 이쪽입니다. 또 하나는 또 한국 하나는 부동산이 하나가 있죠. 자, 부동산은 소유자, 좋은 부동산 소유자와 비소유자 간에 엄니 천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죠. 우리는 산업화가 급격하게 일어났고 도시화가 급격하게 일어났습니다. 인구가 집중되고 산업이 집중되면 그쪽에 부동산 가치는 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동산을 갖다가 기본적으로 우리는 다 사적 소유를 갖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생각, 나타, 나오는 불로소득에 대한 환수장치가 마땅치가 않습니다. 부실합니다. 오히려 그걸 갖다가 우리 이 정보라, 이 정보가 빠른 어떤 관료나 어떤 이 우리 그 이른바 이제 교수님들, 그분들이 지금 청문회에서 이렇게 많이 나타나고 있지만 그분들은 기본적으로 부동산을 갖다 재테크 수단으로 삼았습니다. 자, 지금 이 국가 부문으로 들어가는 사다리는 사실은 학위를 갖다가 해서 교수를 하거나 아니면 연구원을 하거나 아니면은 고시공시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저 국가 부분으로 들어가는 거는 학위시험 사다리밖에 없습니다. 해외 부분으로 들어가는 거, 이 사다리 옛날에는 그냥 뭐 자유롭게 그 고등학교 졸업해서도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었지만은 지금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쪽에 대해 가지고는 이른바 영혼을 팔아서라도 취업하고 싶다라고 하는 그 사건이 있었죠. 그때 그 바로 이천육 년 기아자동차 광주공장의 채용 비리입니다. 그때 그 생산직들을 갖다가 이렇게 뽑-, 그 뽑을 때 결국 노조가 추천권을 행사를 하니까 그 노조에 로비를 했던 거고, 그것이 발각이 돼가지고 조사를 받고 나온 사람이 했던 얘기가 바로 영혼을 팔아서라도 취직, 그 취직을 하고 싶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한국은 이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물론 노동조합은 바로 이 해외 부분과 국가 부분 위에 올라타고 있습니다. 공무원은 이 해외 부분 위에 올라타고 있는 거고요. 금융도 역시 위에 올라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올라타고 있는 이런 해외 부분이 우리 어떤 그 산업적 위상들이 대단히 높고, 그리고 우리 어떤 생산력 수준에 비해 가지고 근로조건이 대단히 높습니다. 자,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한국은 엄청난 격차가 발생한 겁니다. 자, 문제가 그렇습니다. 자, 이 높이는 결국 정의의 문제입니다. 사회적 기여에 따른 어떤 우리 권리, 이걸 갖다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복지국가 담론은 기본적으로 매트리스, 즉 사회 안전망에 관한 얘기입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희한하게도 이 매트리스와 관련돼서는 참 얘기가 많습니다. 복지국가 관련된 이 모든 얘기들이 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높이의 문제, 이 격차의 문제에 대해 가지고는 의외로 관심이 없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아마 이거는 한국의 핵심 기득권 집단들의 어떤 이해관계가 걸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높이를 갖다가 이 얘기를 갖다 하게 되면은 기존의 어떤 이 기득권 집단들이 부동산을 통하거나 아니면은 권력을 통하거나 아니면은 어떤 시장의 진입장벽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그 누려오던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이게 따가운 눈초리를 갖다 받게 돼 있습니다. 또 하나는 사다리입니다. 사다리는 낮은 데서 높은 데로 올라가거든요. 그런데 우리의 이 사다리와 학위시험 사다리밖에 없습니다. 원래 있는 사다리는 시장 사다리도 있죠. 그 다음에 선거 사다리도 있습니다. 그 다음 바람직하지 않지만 부동산 사다리도 있었죠. 그 다음에 학위시험 사다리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위로 올라가는 게 지금은 거의 학위시험 사다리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밑에서는 살인적 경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른바 그 대학 진학률이 팔십 퍼센트가 되는 이른바 과잉 고학력 사회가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죠. 사교육 필연입니다. 유학률 필연입니다. 입시비리 그건 구조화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한국 사회의 문제는 뭐냐? 한국 사회를 갖다가 한국의 모순 부조리를 보는 안경, 핵심 안경은 그렇습니다. 높이, 사다리, 매트리스라는 안경입니다. 자, 매트리스라는 안경은 이제 우리가 충분히 우리한테 체화되어 있습니다. 복지가 부족해서 생기는 모든 문제에 대해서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높이 자체가 불합리하고 사다리가 지금 이렇게 불합리해서 생긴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제 얘기는 한국 사회의 문제를 갖다가 해결하려면, 즉 양극화와 일자리 문제를 갖다 해결하려면 높이를 봐야 됩니다. 높이를 합리화해야 됩니다. 기여 부담하고 권리 이익을 갖다 균형을 갖다가 이렇게 맞춰야 됩니다. 기준이 뭐냐? 그 선진국 보면 됩니다. 선진국에서 공공부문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선진국에서 과연 부동산 불로소득을 어떻게 처리하고 부동산 불로소득이 이게 생겨나는 건지, 그 다음에 선진국에서는 과연 이 동일노동 동일임금이 어떻게 적용되는 건지, 우리처럼 아파트 경비하고 우리 돈 많은 어떤 은행의 경비가 그렇게 차이가 나는지 이걸 봐야 됩니다.
그렇게 보면 한국 사회의 높이를 갖다가 즉 격차를 어떻게 조정을 해야 될지 그 답이 나옵니다. 뿐만 아니라 선진국을 보면은 우리는 학위 시험을 통해 가지고 학위, 학위 시험을 갖다가 통해 가지고 올라가는 사다리를 갖다가 선진국이 많은 경우는 시장이나 실력이나 아니면은 선거를 통해서 갑니다. 자, 높이 사다리. 지금 현재 한국 사회는 높이와 사다리 문제입니다. 높이와 사다리가 문제라고 생각하는 이런 인식 자체가 없는 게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십오 분.
이십오 분.
네.